어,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 아, 스테이크 좀 하겠네. 여러분!
아, 정말.
우리 오후 활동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말 오늘 세 시간 정도 흐른 것 같은데 진짜 세 시간이 어떻게 흐른지 모르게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고 굉장히 오늘 어, 마음이 촉촉하네요. 근데 정말 왜 웃죠? <laughs> 네, 오늘 진짜 뭔가 감정이 되게 와 되게 음 되게 아 근데 아 잠깐만 침착 침착 침착.
울어라. 울어라.
아 근데 시작할 때 어 시작할 때 그 어떤 팬분께서 그 막 자랑스럽다고 아 그러시 아 막 막 진짜 자랑 자랑스럽다고 아 다이아 너무 고생 많았다고 고맙다고.
울어라. 울어라.
근데 진짜 막 선, 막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자랑스러워 이렇게 막 해, 해주셔가지고 진짜 어, 갑자기 눈물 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활동 잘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저희가 진심으로 너무 감사해 하고 있으니까 어, 푹 쉬시고 이제 다음 활동 때 또 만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마지막이라고 되게 슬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는데 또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하니까요. 우리 다이아의 시작과 <laughs> 에이드의 시작도 응원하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다른 저는
네, 다들 다른 멤버들도 한마디씩 해요.
어, 저는 괜찮았거든요. 되게 마지막인데 그냥 되게 기쁜 마음으로 했는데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 저도 마음이 조금 안 들어왔는데 어, 어쨌든 이번 활동 같이 너무너무 고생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번 활동에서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다 에이드 분들 덕분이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더 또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금방 저희 돌아올 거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저희가 활동, 그러니까 막방은 저번 주에 했었는데 팬싸 오늘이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로 활동이 끝났구나 하는 게 진짜 실감이 나고 그동안 여러분이랑 했던 그런 활동들도 많이 생각이 나고 갑자기 이렇게 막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약간 수고 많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멤버들한테도 수고 많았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 어, 정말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저희도 그 빨리 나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잘 지내시고요. 이따 만나요. <laughs>
아, 아. 네. 아. 어, 네. 일단 오늘 마지막 팬싸로 저희 서머 에이드 활동이 끝났잖아요. 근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번 활동에 근데 정말 좋은 추억도 너무 많았고 처음으로 일 위라는 것도 해보고 언니들 생일도 있었고 되게 의미가 있었던 정말 네, 뭐 하세요? <laughs> 네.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하루하루 정말 꿈꾸는 것 같았고 어, 팬분들께서 다음 땐, 다음에는 뭐 더 큰 선물을 해주겠다 말면서 공중파 일 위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저희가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물을 저희가 줘, 드렸다기보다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더 이뻐지고 더 잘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꼭 어디 가지 마시고 저희 기다려주셔야 돼요. 알았죠?
사랑합니다.
네, 제가 이거를 다, 뭐 뮤비가 나오길래 한번 다시 보고 있었는데 되게 이걸 엄청 더운 여름에 찍었는데 벌써 또 날씨도 선선해지고 그러더라고요. 정말 이번 우- 활동도 긴 기다림이 있었을 텐데도 어디 가시지 않고 이렇게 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활동 때도 꼭 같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활동 때 더 열심히 하는 다이아가 되겠습니다.
아, 네. 어, 오늘 마지막 팬싸였는데 이번 활동이 진짜 되게 조금 잊지 못할 기억이 엄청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랑 한 것도 많았고, 어, 저희 근데 곧 돌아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어, 날씨 요즘 조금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오늘도 저는 너무너무 고요. 오늘 뭔가 마지막 팬사가 아닌 것만 같아요. 그렇죠? 네, 정말 어, 네. 우리 곧, 곧 또 만날 거니까, 그리고 특별히 뭔가 또 만날 것 같으니까, 아닌가? 그쵸, 우리 예쁜가요도 만나야 되고, 어, 네. 어쨌건, 네. 어, 그리고 여기 내일 모레 만나잖아요, 이제. 끝은 또 다른 시작이잖아요. 네. 우리 이제 다, 어, 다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
네, 오늘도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오늘 피곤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집 가서 밥 먹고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인사드릴까요? 둘, 셋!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밥 챙겨 먹어요! 나가요!
이소율! 은채야!
아.
이소율! 은채야! 은채야! 다음에 봐! 조심히 가!